이거는 산림청 지정 교육 시간입니다. 산림청에서 이 교육을 받아야 임업 후계자를 하든지 귀산촌을 할 수 있는 또는 귀농을 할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시간입니다. 오전 시간에는 여기서 한, 한 서너 시간 할 건데, 자, 우리 또 십사 기 또 회장님이시고, 어, 또 경남 난연합회 이사장님까지 하고 계시는 강강수 회장님을 자, 큰 박수로 모셔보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그, 저는 귀산촌학교 십사 기 회장을 맡아가 활동을 했습니다. 지금하고 뭐 변화는 없지만은 십구 기잖아요. 근데 한 오 기 뒤인데 십사 기부터 십오 기, 십육, 십칠 기 조금 조금 다르거든요. 차원이 낮아지는 게 자꾸 높아지니까 여러분들은 아마 좋은 점이 많습니다. 우리는 열악한 그런 거는 아니고 계절적으로도 저는 이월 달에 했기 때문에 겨울에 했습니다. 좀 환경이 조금 지금보다는 안 좋잖아요. 요 난초를 하게 된 계기가 팔십칠 년도, 팔십육 년도 들어왔으니까 그 다음에 팔십칠 년 말부터 제가 자생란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고향이 산청이라고 그랬죠. 저도 산청입니다. 어, 지금, 지금 산청에 살고 계시는 분도 계시고. 재밌습니다. 왜냐하면 마치고 나서도 어디를 가든, 간다 그래도 제 할 일이 있고 제 맡은 역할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아직까지 후계자는 지금까지 신청을 안 하고 있습니다. 어, 요 자생란은 한국 춘란이라고 그러거든요. 지금 학명적으로 이제 한국 춘란이라고 그러는데 사실은 그 한국 춘란이 아니고 그 사전에 들어가면 한국 춘란 하면 안 나와요. 물론 한국 춘란에 대해서 설명을 쭉 나오지만은 학명적으로는 안 나와요. 보춘화입니다. 보춘화. 그, 저 전라도 가면은 보춘화가 아니고 끙밥이라고 그래요. 끙밥. 그리고 그 난초에 유통하시는 분들이 한 상업을 하시는 분들 이 전국에 한 천여 명 되는 것 같아요. 합법적으로 사업자 등록을 해놓고 그게 한 천여 명 되고, 그 호황일 때는 산에서 내려오는 거 자생춘란이요. 자생란이라고 그러잖아요. 자생춘란 매출이 어느 정도 되는 거 짐작 대충 하시겠습니까? 제가 이야기하는 거 좀 많을 것 같죠? 어느 정도 되겠, 되겠습니까?
천억 정도 되죠.
저는요. 지금 최근에 그, 그렇게 들어보셨습니까? 아, 안 들어보고 대략요.
예, 제가 감으로.
많이 넘어갈 적에는 음성적으로 하는 거하고 양성적으로, 조금 전에 유통인다 하는 양성적으로 하는 거고 사업자 등록을 내가 하는 거고, 그리고 애호가들끼리 아니면 처음 취미를 한다거나 요거 상업적으로, 상업적인 목적으로 처음에 시작하는 분들까지 상업적으로 유통을 하는 그 비음성적으로 하는 사람들은 한 사십 퍼센트 해가지고 많을 때는 일조 넘었었어요.
그리고 난 역사를 보면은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일본 한 백 년, 백 년, 우리가 사십에서 한 오십 년, 중국 같은 경우에는 역사는 상당히 오래됐지만 발전이 뒤처져 가지고 아직까지 답보 상태인데 한 오백 년 됐습니다. 그래서 무닌화라든가 이런 거 보면은 난초를 그릴 적에 보면은 꽃이 난초 칠 때 보면 잎하고 꽃하고 같이 한 번씩 하잖아요. 그죠? 그리고 꽃을 보면 꽃송이가 여러 개죠. 꽃대는 하나인데 꽃이 여러 개입니다. 일경다화거든요. 일반적으로 구화라 그러는데 일경구화라는 게 있는데 우리가 일경구화라 하는 그거는 통칭해가 부르는 거는 잘못 전달이 되는 거고요. 일경다화입니다. 일경다화인데 일경구화라 부르는 품종은 따로 있습니다. 그거는 일경에 꽃이 아홉 개가 핀다고 일경구화거든요. 그건 별도로 있는 거고 일경다화로 그렇게 중국에서는 많이 나왔습니다. 전국적으로 전시회가 있습니다. 거기서 물론 유통인이 들어와가지고 판매도 하는 전시회도 있지만은 우리가 이제 선을 보기 위해서 시민들을 위해서 구경시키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그렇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창원에서도 하고 산청에는 안 합니다. 부산에서도 하고 뭐 각 시도에서는 그렇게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서 그 장례식물로 그 함평에, 전라도는 함평, 군에서 모든 걸 주최를 하는 부분이 있고, 경상도에서는 합천에서 그 두 개가 양옆이 되기 때문에 같은 꽃이 필 때 같이 하면은 양쪽으로 흩어지면 안 되니까 꽃 필 때는 합천, 아, 함평, 가을 여백품, 그 잎 볼 적에는 합천에서 그렇게 전시회를 꾸준히 하고 있고, 또 단일 품종의 대통령상 나온 지가 한 육, 칠 년 됐는데 함평에만 나오고 다른 데는 안 나옵니다. 단일 품종의 상 대통령상 하나밖에 안 되거든요. 두 개가 될 수가 없습니다. 그 조건이 있어요. 장관상 몇 번 받고 최상위가, 그다음 국무총리 세 번 받고 나머지 대통령 이렇게 받고 그런 과정이 있는데 한 분야에서는 하나밖에 안 된다는 건 대통령상 나오기가 그만큼 힘들죠. 우리 연합회에서 재작년에 예배하고 다 싹쓸이한 그런 회원이 있습니다. 그 오늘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 시간은 좀 짧거든요. 전체적인 맥락은 못하고 조금 여러분들 각인을 하셔가지고 아, 이런 게 있다 하더라. 집에 가도 동양란도 마찬가지거든요. 그 배양할 때 참고하라고 뭐 몇 가지만 제가 발췌를 해왔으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본론으로 들어가서 기본적인 사항을 제가 아까 뭐 역사부터 해가지고 말씀드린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천구백팔십일 년 어, 수입 자유화로 그, 그 난재배 확산이 전국적으로 시작되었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팔십칠 년도 했다 안 그랬습니까? 그때 당시만 해도 문외한이었어요. 최근 잡지사는 팔십삼 년도에 나온 난과생활 하나밖에 없었습니다. 그걸 보고 익혔는데 실문하고 또 차이가 많이 있잖아요. 그죠? 실문은 눈으로 보는 것밖에 모르니까 재배라든가 뭐 비료라든가 약 주는 거 전혀 모르는 상태이기 때문에 한 십 년은 허비를 했습니다.
그냥 좋아서 산에 가고 산업적으로는 생각을 못했어요. 요즘은 이제 난 산업이라 가지고 그래 그런 분야의 단체도 만들어졌습니다. 난과식물 종류가 수만 종이 됩니다. 근데 눈으로 확인하는 거는 우리가 꽃집에 가면 동양난, 그리고 중국의 대만, 그리고 일본, 우리나라, 그리고 동양의 사개국에 이 난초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편의상 사기도 있는데 오늘은 요 플라스틱으로 하겠습니다. 이게 조금 큰 것 같거든요. 옛날에는, 옛날하고 요즘 조금 다른 게, 옛날에는 무조건 분이 좀 작은 데 심었어요. 그러니까 활착이 잘 되고 배양을 잘하다 보니까 빨리 크니까 좀 그래. 그래서 조금 큰 데 심는데 요거는 요좀 심으면 어느 정도 맞겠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넣기 전에 밑에 구멍이 있죠, 그죠? 전부 다 구멍입니다. 기공입니다, 이거. 호기성 식물이기 때문에. 그래서 손으로 해도 되지만은 우리 손은 괜찮지만 여성분들은 손으로 하면 그렇잖아요. 밑에
굵은 걸 깔아주고.
굵은 걸 어느 정도 깔아줍니다. 그 다음에 이걸 넣죠, 그죠? 이걸 넣는데 이 자체를 이렇게 넣으면 안 되거든요. 이렇게 몰리면은 예, 공기 들어가지고 근부병이 다 걸려 뿌리 다 썩어나가.
저거
어, 음, 아,
그래서 피해줘야 된다. 예, 요 속으로 돌이 들어가야 되니까. 세밀하게 하시는 분은 이걸 거꾸로 해가지고, 서울 사람들은 그래 하더라고. 거꾸로 뒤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넣어가지고 여기서 채우더라고.
어,
그렇게까지는 할 필요 없고 힘들게 여기서 하는 걸로 약간 깊이 넣으면 됩니다. 약간 깊이 넣으면 이게 벌어지거든요.
처음
이제 맞출 적에 신화가 어디서 나느냐 잘 봐야 돼. 신화는 새촉이 여기서 나잖아요. 새촉이, 그죠?
자기 고향을 만들어야
새촉이. 그럼 요리 하면은 내년에 새촉이 요 벽에 붙을 거 아닙니까?
예, 어,
약, 약간 내년을 대비해 가지고 가운데 쪽 중심을 잡아 가지고 요 돌을 한 삼분의 일. 조금 까다로운 사람은 핀세트 가지고 하나씩 쳐가지고
아,
실제로 그리 하는 분이 있습니다.
<laughs> 진짜로 있어요.
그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요 상태에서 살짝 틀어주면 자동으로 안착이 되고 물을 주면 또
사장님 본인이 얘기하는데.
예,
자동적으로 그리 됩니다. 우리가 나무를 심을 적에 이 밟아주는 것보다 그냥 심어놓고 물 주는 게 훨씬 낫거든요.
네, 밥,
물 주면 흙이 물 주면 다 들어가요.
밟지 말아더라고.
물도 줘가지고 이래
네, 어,
유튜브 보니까 절대 밟지 마라.
나무 심는 것도 예, 밟으면 안 좋아요. 성장이 더딥니다.
다 밟았는데.
예.
근데 요거 이제 위에 발브가 이 하늘 위로 너무 올라오면 안 좋으니까 약간 요 밑으로 내려가야 되거든요. 요걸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발브가 있으면은 요 기준으로 해가지고 요 정도 딱 되게 그래 딱 맞춰가지고 손으로 잡습니다. 일단 손으로 하는 걸로. 그러면 중간 거. 왜냐하면 습도가 조금 많이 먹은 거 있거든요.
음.
생장기 밑으로 내려가야 되니까. 이 반대로 굵은 게 위에 있으면 뿌리가 안 내려가요. 위로 기울어온다.
음.
이 살 치면은 뭐 이제 분명히는 들어가거든요. 비료를 나중에 줘도 되고 지금 줘도 되고 인산질 비료만은 막한 퍼그라고 하얀 게 있어요. 하얀 거. 요거는 인산질 비료입니다.
속이 얼마쯤
질소, 인산, 카리 중에 삼 요소 중에 인산질 비료가 많이 섞여가 있거든요.
예.
예.
인산질 비료는 뿌리에 뭐 잎에 이런 데 해가 많이 안 가요.
어제 배웠습니다.
어제 질소를 배웠어.
얘기했는데 까먹었어.
해가 많이 안 가기 때문에 뿌리에 헬피인데 한 게 한 열에서 여기 삼 호분인데 한 열에서 열다섯 알 정도. 그 정도 해가지고 왜 이게 밑에 있느냐 하면 인산질 비료 위에 올린다 그러면 습도가 있기 때문에 이끼가 많이 있기 새파랗게 보기 안 좋아요.
아, 예, 예.
저런 식으로 이게 다 들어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넣고, 예, 요리하고 또 환경 자체가 습도가 많은 집 같으면은 요걸 올리면 됩니다.
아, 이끼가 끼
옛날에는 난초가 귀하다 보니까 요즘하고는 한 십분의 일 정도 비쌌거든요. 뭐 화폐 가치도 많이 떨어지지만 난가격도 그만큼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서 이 발브 자체를 위로 올렸다고 가구경은 안 죽기 위해서, 병이 안 들리기 위해서.
음.
요즘은 뭐 환경이 좋고 잘하니까 다 이렇게 묶어 하거든요. 깔끔하게. 옛날 것처럼 가운데 볼로가 이렇게 돼 있었거든요.
음,
요리해도 뭐 무방합니다. 그러면 일단 다 심었죠. 그럼 이게 이제 배양에 들어가야 될 거 아닙니까?
챙기시죠.
그러면은 이걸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구입했는 건 모르잖아, 그죠? 구입했는지 사왔는지 선물을 받았는지. 그러면 라벨이 있어요, 라벨.
예.
예. 이름표를 언제 어디서 누구한테 가져왔다.
네.
그 날짜하고 이름하고 써가지고.
음,
요 위생편 있죠.
음,
수성하면 지니까, 물을 주니까 위생편으로 반드시 써야 되거든요. 그리고 요, 요즘 분은 꽂을 때 보면 여기 꽂아도 되고, 뭐 편의상 여기 꽂으면 안 보이고 좋지만은 옆에 꽂는 부위가 또 있어요.
아, 그 화분에요.
예.
어, 화분에 있구나.
어, 예, 어,
윤환 좀 보이도 않는다.
아, 있네, 여기.
이러면
플라스틱이네.
아.
들어가잖아요.
야, 아,
이런 식으로. 이것도 이제 발전이 이렇게 나옵니다.
예.
예,
요래 가지고 물을 어떻게 주느냐 하면은 흠뻑 줘요. 물이 쭉, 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흠뻑 줬다가 난실이 구비되어 있는 데는 바로 올리도 되지만은 구비가 있는데 정량을 시켜야 된다. 약간 반그늘에 아래쪽에 한 며칠 동안 놔뒀다가 물 주고 이제 그때 이제 올리는 거고, 일반적으로 없는 사람은 그냥 올려도 됩니다.
예, 이렇게 날씨.
요즘 이 배양이 되어 있는 거는 적응을 잘합니다.
음,
물 줄 때 이렇게 물통에다 이렇게 담가서 한 하루 이틀 담가놨다가 빼는 건 어떻습니까?
담가서 해가 하는 것도 좋는데 물을 먹으면 섬이 들잖아요.
예. 예.
흠뻑 주라는 이유는 흠뻑 주면 섬이 들거든요. 단점이 뭐냐 하면은 단점이 다 다르잖아요.
예.
병균이
음, 병균이
아,
요 들어갈 수
올라올
옮길 수가 있다.
있어요. 예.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 그런 건 안 하는 게
아,
예, 예, 예.
좋습니다.
아,
요거 뜰 적에, 뜰 적에 요거는 잘 떨어져서 그런지 잘 안 떨어지거든요. 밑에서 이렇게 뛰면 잘 떨어져요.
음,
예, 그것도 요령이 있습니다. 안 그러면 이거 해야 되면 쇠붙이에 병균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음,
아, 그게.
아,
깔끔히 정리할 건 해야 줘버리고. 몽땅 없어도, 이게 몽땅 없어도 살아요.
음,
없으면 이제 단점이 심지를 못 하잖아요. 바람 불면 휘떡 넘어 이렇게 버리니까.
예,
철사 같은 거를 담아가지고 쫙 발을 만들어가지고.
젓가락 꽂아가지고.
예. 뭐 여러 가지 이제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심는 건 다 아시겠죠?
네.
예.
예.
네.
그러면은 개인적으로 실습을 할 때 하더라도 오늘은 이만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